안녕하세요. 투자자쭌민입니다. 이번엔 22년 제 투자 계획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심한 변동성과 폭락장을 겪으면서 심경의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린 결론이 잘했던 것을 하자입니다. 그게 첫 번째는 3배 레버리지 매수 매도이고, 두 번째는 우량주 매수 매도입니다. 우선 3배 레버리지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제가 미국 주식을 한 지 올해 4년째 됩니다. 그동안 수도 없이 3배 레버리지를 사고팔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돌이켜보면 3배 불 레버리지를 사서 그게 적든 많든 전부 수익을 보고 팔았고 손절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양도세 관리 때문에 현재 계좌 3개에 레버리지를 나눠 담고 있습니다. SOXL 37, 45, 134주, TQQQ 200, 580주, UPRO 126, 10주 이렇게 보유 중입니다. SOXL은 제가 몇 달 전 비중 8%로 매수했다고 영상 올렸었습니다. 중간중간에 익절한 상태이고 이 134주는 며칠 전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UPRO와 TQQQ는 매수한 지 며칠 안 됐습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서 몇 번 3배 레버리지 매수했다고 올렸는데 정말 운이 좋게도 거의 최저점에서 매수했고 반등을 시작했었습니다. 일단 제가 경험한 위 3배 레버리지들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중소형주보다 오히려 변동성이 덜 합니다. 보통 3배 레버리지라 하면 선입견이 있습니다. 주식을 도박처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3배 레버리지는 적어도 중소형주 혹은 소형주보다는 훨씬 덜 도박적입니다. 꼭 굳이 중소형주가 아니더라도 수많은 개별주들이 ETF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한 덩치의 개별주보다도 변동성이 덜 합니다. 또 시장 전체가 폭락한 뒤에 개별주는 반등이 없는 경우도 많은데 레버리지는 지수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장이 좋아지면 반등을 합니다. 무엇보다 개별주는 매수 매도하기 위해 이것저것 따져야 할 것들이 너무나 많고 변수가 너무나 많지만 3배 레버리지는 미국 시장이 우상향할 거라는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또 SOXL 같은 반도체 3배 레버리지는 반도체 산업이 우상향할 거라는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개별주는 기업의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실력보단 운이 크게 작용합니다. 아무리 기업에 대해 분석을 한다 한들 나머지 6할, 7할, 8할은 운이 작용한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다우, S&P 500, 나스닥 지수는 지금까지 우상향을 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는 단순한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성장주, 중소형주에 포함된 개별주는 폭락한 경우에 그 끝을 가늠하기가 힘듭니다. 한참 여러 매체에서 언급이 되다가 끝없이 추락하는 종목들이 부지기수입니다. 고점 대비 반의 반토막, 반의 반의 반토막 난 종목들이 부지기수입니다. C3AI, 데니머 사이언티픽, 차지포인트, 알리바바를 비롯한 중국 주식, 업스타트, 아쿠아메탈스, 스킬즈, 루트, 드래프트킹즈, 소파이, 니유, 푸보, 레모네이드, 아멜, 클로버헬스, 썬런, 버터플라이, 나녹스, 오픈도어, 버진갤럭틱 이렇게 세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또 미국 시장에서 개별주는 우리가 직접 접하고 경험할 수 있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쿠팡 같은 기업, 우리나라에서는 기업이 어떤 상황인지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제 기준으로는 고평가든 저평가든 절대 매수 안 합니다. 미국 내에 있는 기업들은 우리가 이런 리스크를 제대로 알기가 사실상 힘듭니다. 하지만 3배 레버리지, 리스크 역시 큽니다. 당연히 하락할 때도 3배로 하락하기 때문에 위험성이 상당합니다. 결과론적이지만 20년 3월 코로나 팬데믹 정도는 대폭락을 했다가 금방 급반등을 했기 때문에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그보다 더 큰 위기가 오고 거기에 물려버리면 그냥 한순간에 망할 수 있습니다. 또 3배 레버리지로 만약 장기 투자를 할 경우 한참 존버하면서 수익률을 끌어올려도 어떤 위기 이슈로 큰 폭락이 온다면 수익이 한순간에 증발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3배 레버리지는 어쨌거나 변종 상품이기 때문에 기관들은 털어먹으려고 부단히 노력할 것이고 변종 상품이라는 자체만으로도 큰 리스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저는 주가가 심한 과매도 상태일 때는 분할 매수를, 심한 과매수 상태일 때는 분할 매도를, 그 외에 넓은 중간지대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할 때 최대한 방어적으로 매수하려고 합니다. 올해는 특히나 지수별, 섹터별 변동성이 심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단순히 61선, 121선 이런 걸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런 지표들은 참고 정도만 하고 탐욕지수, 빅스지수, 10년물 이런 보조 지표들도 적극 활용하고 무엇보다 시황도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동태를 체크하면서 저만의 매수매도 타이밍을 가지고 가보려고 합니다. 조금 먹더라도 잃지 않는 방향으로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단타를 하겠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생선구이로 비유하자면 느긋하게 구운 다음에 욕심 안 부리고 큰 살점 한두 개만 뚝 떼서 먹어도 만족하겠다는 마인드입니다. 못 먹으면 그냥 말고요. 또 여기서도 다우, S&P, 나스닥, 반도체 이런 식으로 분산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3배 레버리지를 할 경우 가장 큰 리스크가 있습니다. 단기간에 몇 배 갈 수 있는 종목 혹은 중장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몇 년 안에 몇 배 혹은 텐버거 갈 수 있는 개별주에 대한 기회비용을 놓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정말 큰 리스크라 생각합니다. 시드를 극적으로 불리는 데 있어서 좋은 개별주를 선별해서 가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SOXL이 지금처럼 단기간에 크게 오른 것은 정말 특이한 케이스라고 봅니다. 그 외에는 3배 레버리지는 올라갈 때는 천천히 조금씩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순식간에 폭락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상 좋은 개별주보다 큰 수익을 기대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때문에 개별주도 꾸준히 발굴을 하고 포텐이 보이는 종목이 있으면 언제든지 큰 비중으로 들어갈 용의가 있습니다. 또 제가 현재 인모드, 테슬라, 그리고 최근에 소량 매수한 엔비디아, 에어비앤비, 애쉬 이 정도 개별주는 고정으로 가지고 갈 계획입니다. 현재 크리컷도 좀 보유 중인데 크리컷은 일단 좀 보류하고 인모드는 가격이 좀 올라가면 비중을 덜어낼 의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유튜브 목표도 있습니다. 다름 아닌 구독자 1000명입니다. 제가 알기로 구독자 1000명이 되어야 커뮤니티 게시판이 생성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제 생각들, 즉각 즉각 올려서 소통하고 이런 매매에 관한 내용도 즉각 올리면서 얘기도 하고 그날 무슨 무슨 일이 있었는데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더라 이런 것도 기록해놓고 이러는 게 저의 희망입니다. 직장 때문에 시간 내기가 힘들긴 하지만 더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제 성격상 조용히 불안해하지 않고 별 동의 없이 주식 가지고 있는 거 잘하기 때문에 이렇게 저한테 맞는 주식 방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말한 것처럼 3배 레버리지 뿐만이 아니고 다시 초심 찾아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대형 우량주 좀 비중 있게 가지고 가는 것도 진지하게 고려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한테 맞는 방법 찾아가면서 수익도 많이 내고 무엇보다 잃지 않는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